단순히 이것은 제 생각으로 만들어졌으며 어이없어도 인정해주세요. 잠깐 가릴게. 가리지 마. 뭐해? 그럼 이 계단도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보면 여긴 이가 됩니다. 이 개수가 많아져도 결국은 이가 돼요. 그럼 이게 무한대가 되면 어떨까요? 사각형, 사, 삼각형 모양이 됩니다. 그런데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르면 x제곱은 일 더하기 일, x제곱은 이, 따라서 x는 루트 이가 되어야 돼요. 그러면 이는 일단 루트 이라는 것이 발명되었어요. 그런데 여기 일은 일이라는 식이 있어요. 이를 대입하고 루트 이를 대입할게요. 이는 루트 이예요. 한 번 더 여기다 대입하고 한 번 더 여기다 대입해요. 사는 이예요. 이 말은 이 곱하기 이는 이 곱하기 일이에요. 일을 약분해요. 이는 일이에요. 그건 일은 이예요. 따라서 일은 이예요.